뭐 여러 가지를 다 하셔서 거기는 거의 이십억 정도 되는 것들을 저희가 상속 감자까지 다 해서 지금 거의 이제 없는 걸로 마무리가 됐어요.
그죠, 그죠. 음.
세금 때문에 고민하는 대표님께 최하영 고경미 세무사가 씨이오를 위한 절세 솔루션을 무료로 드립니다. 더보기란을 참고하세요.
세무법인 신율입니다. 오늘은 최하영, 고경미 세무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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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분은 지난 십 년간 많은 회사의 가지급금을 안전하게 정리하셨습니다. 오늘은 가지급금 해결 방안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신이익 소각이라고 해서 이제 자본금을 뭐 기준 자본금이 있는 건설업종 특히 그러면 뭐 자본금을 십억, 뭐 오억 이렇게 이제 맞춰야 되는 경우에 어, 돈을 실제로 자본금을 불입하지 않아서 생기는 가지급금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자본금은 그대로 두고 어, 주식수만 줄여서 그 돈을 이제 주식 대금을 반납을 받고 회사로부터 그리고 예, 그걸로 이제 갚으실 수 있습니다. 그 자본금으로.
그렇게 되면은 자본금이 줄진 않나요?
자본금은 줄지 않고요. 이익 잉여금이 줄어서 그러니까 배당받는 거하고 똑같은데 주식을 반납하고 그 돈을 투자 자금을 회수하는 거라서 주식 수만 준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세무적으로 또 어떤 이슈가 있나요?
세금이 어, 이제 이 부분은 사실은 이제 세무적으로는 간단한 게 주식 수가 줄었기 때문에 사실은 주식 취득 자금을 이제 그 차감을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 이 자본금에 해당하는 그 주식 반납 대가를 받으면 그 반납 대가와 주식 취득가액을 네, 이제 비교해서 그 차액이 발생을 하면 그게 이제 배당으로 과세되거든요. 근데 저희는 보통 지분율 변동 없이 모든 주주가 다 이제 받는 걸로 하기 때문에 어, 지분율 변동이 없을 때는 어, 그냥 이제 회사가 설정한 그 소각 대가를 다 인정을 해줘요. 그러면 차액이 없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 주식수를 줄일 때 내가 그 출자한 돈 이상 빼지 않는다면, 맞나요?
네네. 네. 네네.
네.
네.
그러면 세금은 당연히 없겠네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저희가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사례가 많은데 보통은 어 이제 돈을 넣을 때 액면가액으로 넣으시니까 액면가액으로 받으셔도 되고 소각 대가를 아니면 배당소득으로 과세되는 걸 봐서 배당소득이 부담할 수 있는 금액 내다 그러면 모든 주주의 소각 대가를 약간 올리셔도 되고 네. 그래서 배당소득 내고 그냥 가져가시는 거죠. 차액을. 그런, 그러면 이제 가지급금 더 많이 해결하실 수 있고 배당을 받는 거하고 똑같은 효과지만 어쨌든 세금 부담은 줄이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최 세무사님이 진행한 회사인데, 어, 증여특례를 받으셔서 굉장히 이제 주식 가치가 높은, 네, 네.
취득가격이 높은, 응, 응.
세무사님이 얘기해 주시겠어요?
<laughs> 아, 몇 군데가 있어요.
<laughs>
증여세 과세특례를 해가지고 취득가격이 이제 굉장히 높으신 거예요. 뭐 예를 들어 뭐 한 주당 오십만 원?
음.
원래 뭐 오천 원짜리 이런 데는 어, 저희가 이제 근데 이제 특례증여 받은 주식을 한 주라도 처분하게 되면 가업상속공제를 받지 못해요. 이거를 이제 놓치시면 안 되는 <laughs> 거기 때문에 그거는 납세자분한테 반드시 말씀드리, 드렸고, 그 납세자분이 어, 가업상속공제를 포기하더라도 지금의 가지급이 너무 많으니까 그거를 정리하시는 게 본인한테 더 유리하다고 판단하고 거의 이십억 가까이 되거든요.
음. 음.
그 특례 받은 그, 그 취득가가 높은 자산이 그 금액으로 해서 가지급 먼저 갚으신 케이스가 있어요.
그때 이십억 정도 정리했을 때 세금은 어느 정도 내셨나요?
세금은 안 내셨죠.
아, 세금 하나도 안 내요.
예, 왜냐면은 이미 특례증여 하시면서 다 그 내신 세금 이렇게 올라가신 취득가액이니까 거의 안 나오는 선에 저희가 맞춰서 진행해드린 건이에요.
취득가액. 음.
맞춰서.
근데 이제 그런 업체들이 여기 하나만 있는 거 비슷한 업체들이 몇 군데가 있어요, 저희가.
음. 근데 이제 이때 다른 주주들하고 동일하게 지분율을 유지해야지 이제 그 증여 문제가 안 생기니까, 어, 취득가액이 낮은 주주가 있다고 하면 그 주주는 이제 세금이 나오는 거죠.
음. 세금 나올 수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주식 수가 포지션이 작으니까 나오더라도 되게 작게 나오는 거고요.
음.
예.
음.
근데 아마 저희가 컨설팅 하다 보면 어떻든 간에 회사 정보를 다 받아봐야 제일 좋은
네, 네.
네.
예, 솔루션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 파악을 해서 저희는 이제 가장 좋은 솔루션을 찾아드리는, 네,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신이익 소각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대표님만 계신 게 아니라 보통 가족분들이 다 갖고 주식을 다 가지고 계시니까, 어, 이게 이제 지분율대로 이제 돈을 받으면, 어, 대표님의 가지급금이면 대표님의 그 받은 대가만 이제 해결이 되잖아요. 그래서 다른 주주분들 거는 증여로, 현금 증여로 또 처리해서 그걸로도 네, 갚았어요. 네, 네.
그런 것들은 제가 보기에는 크게 문제 안 될 것 같아요. 그,
어, 그거는 문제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 뭐 누가 하나 세금적으로는 차이가 없으니까요.
예.
예.
신익 소각은 우리가 한 지가 얼마나 됐죠?
한 삼 년 정도 돼가지 않아요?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삼 년.
네, 삼 년. 음.
그동안 이거 관련해서 세무조사나 뭐 이런 경험이 있었나요?
특례증여한 업체가 이십이 년도에 그게 저희가 실행해드렸나? 이십일 년도에 해드렸나? 근데 최근에 연락이 왔어요. 그러니까 자녀분은 안 나오셨지만 그때 부모님 포지션이 작았는데 가액을 크게 해서 어쨌든 소각하다 보니까 나머지 두 분은 의제배당 소득세가 나와서 그 부분을 저희가 소명하고 그거는 끝났어요.
네, 그리고 작년에 이제 진행한 회사 중에 그, 어, 이것도 이제 몇 번 사례를 얘기했던 것 같은데. <laughs> 그 해외에서 해외 그 거래처하고 거래 때문에 자본금을 굉장히 늘려달라고 해서, 네, 그 세무사님이 또 <laughs> 얘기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어, 네, 네. 예, 그거, <laughs> 거기도, 거기도 신입 소각을, 어, 네, 다 어떤 분이 하셨죠.
네.
한 십칠억인가 저희가 이제 늘려드렸고, 예,
음, 자본금을 해외 거래처가 요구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늘리셨는데 돈이 워낙에 십칠억 이렇게 크니까 가지급금이 바로 십칠억이 이제 잡히셨고, 그걸 해결하려고 신이익 소각을 해드렸는데 네, 그게 이제 소명이 작년에 굉장히 어려웠다가 네, 다 이긴 걸로 네, 저희가
예. 가지고, 예. 예.
다 마무리됐나요?
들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이때 어려웠던 이유가 이거 한 건만 했으면 문제가 없었는데 사실은 그 앞단에 저희가 이제 에스티에프도 진행을 하고 증여 소각도 하고 신익 소각을 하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이제 색안경을 끼고 네, 과세관청이 과세를 하려고 불을 켜고 보니까 이제 좀 소명이 어려웠었어요.
음, 그러니까 다단계 거래식처럼 많은 거를 자본거래를 하게 되면 눈에 띌 수밖에 없고요. 저희가 이제 막상 이제 조사 같은 걸 받아보면 회사가 굉장히 성장하는 이런 단계에서 그런 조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조사를 나온다는 거는 그 업체 대략 어느 정도의 과세를 할 건지를 정해놓고 가는 거기 때문에 뭐 안 되는 회사 가서 사실 그렇게 추징하기는 좀 어려우니까 저희가 이제 그런 컨설팅을 할 때도 그런 걸 좀 고려해서 너무 많은 거를 문어발식으로 그렇게 하지는 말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음.
네.
그러니까 세무조사가 나오면 사실은 대표님들이 제일 고통스럽잖아요. 그러면 조금만 기간을 늘리거나 조금만 조심스럽게 하면 안 나올 그 조사를 너무 이제 단기간에 이제 급진적으로 하다 보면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음.
이번에 이제 모 지방 국세청에서 <laughs> 네, 어떤 법인의 세무조사가 나왔는데 어, 이 증여 소각한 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삼았대요.
아, 네네. 음.
이제 저희가 한 업체는 아니고 친한 세무사한테 들은 내용인데, 근데 어, 이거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당연히 그 세무사가 대법원까지 이겼다, 이거는, 이거는 납세자가 다 이겼기 때문에 문제 없다, 이렇게 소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과세를 할 거다. 그리고 이거 과세에 대해서 불복을 하면 더 조사를 이제 굉장히, 네, 더 많이 이제 뭐, 뭐라 그래야죠?
확대하겠다. 뭐 조사 기간도 확대하고 뭐.
확대하겠다. 음, 어, 이렇게 협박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다 아시겠지만 실제 조사를 네, 이제 대응을 해보면 뭐 에프엠대로 진행이 안 되잖아요. 사실 조사관님도 다 이제 사람이 하는 거고, 그러니까 조사가 안 나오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음. 이게 제일 중요하죠.
네, 이런 생각을 다시 했어요.
예, 예. 네.
저도 그 부분에서는 아주 공감합니다. 예, 괜히 법에는 돼 있다고
네, 네. 음.
음.
하더라도 괜히 했다가 긁어부스럼 만들어서 예, 피곤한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대표님 이제 사업도 하셔야 되고 올해는 또 경기도 안 좋다고 하는데 조금 이제 합법적인 절세를 하고 조금 스무스하게 넘어가게 이렇게 하는 것도 올해 이제 컨설팅한 그 전문가의 노하우 같아요.
어디까지 하면 조사 나오고 음. 얼만큼 하면 조사 안 나오고 이런 것들은 아마 누구보다도 많이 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그 다 아시는 것처럼 배우자 공제나 자녀 공제나 뭐 이런 그런 공제를 조금 활용해서 하시는 건데요. 증여 소각해서 가지급금 정리하는 건데 저희가 막상 상담을 하다 보면 대표님이 이- 이혼을 하셨거나 사별을 하셨거나 이런 경우들이 또 막상 있어요. 그럼 사실은 배우자 공제를 활용해서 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 왜냐면 십 년 이내 육억까지는 세금이 없어요. 그래서 그 배우자 공제를 주식으로 활용해서 증여하고, 그리고 이제 소각해서 가지급금 갚는 플랜이 지금 절세적으로는 가장 효율적인 건데, 이제 배우자가 없는 경우들도 <laughs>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들은 그러면 또 실제로 저희가 하다 보면 자녀분들을 많이 활용해서 하기도 해요. 자녀분들이 주식 갖고 있는 거를 이제 뭐 대략 한 오천만 원까지는 증여공제를 받고, 한 오억 정도 만약에 한다 그러면 그러면 오천만 원 공제 받고 한 이십 퍼센트 세금 이십 퍼센트 구간으로 하게 되면 실제로 하는 그 세부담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거든요. 예.
요거는 그 건강보험료도 안 나오는 거죠.
네네. 근데 이제 거꾸로 사실은 이제 배우자분이 갖고 있는 주식을 대표님한테 주셔서 그게 이제 사실은 쟁점이에요. 귀속이 맞아야 되니까. <laughs> 근데 이미 배우자분이 없으신 분들은 하시기가 어려운 거고요.
<laughs> 음.
배우자가 그러면 있어, 있으면 배우자 주식이 없더라도 그건 저희가 방법을 좀 달리해서 할 수는 있는데 이제 그런 케이스들이 조금 다양하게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안 될 경우에는 <laughs> 자녀분들, 저희가 실제로 작년에 가지급금 정리한 데서도 배우자분이 안 계셔서 자녀분 주식 활용해서 정리한 데도 꽤 있어요, 실제로.
음. 음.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차등 배당을 위해서 자녀분들이 좀 지분을 적게 이제 갖고 있는 경우에 사실은 의미 없다. 어차피 증여 특례가 좋아졌으니까 증여 특례로 한꺼번에 주겠다. 이런 게 이제 합의가 되시면 자녀분 주식을 또 대표님 증여받아서 가지급금 정리도 마-, 예, 많이 하고 있어요.
음, 네. 음, 지금도 몇 군데 하고 있는 데가 있어요, 실제로 저렇게.
이게 그 법인잉여금 육억까지 세금 없이 인출한다.
네네.
그거죠.
네, 예, 이제.
네.
십칠 년도서부터 고세무사님, 최세무사님 하셨던 거 맞죠?
네, 맞아요.
네.
십칠 년도부터 해서 이십일 년도에 이제 대대적으로 <laughs> 한번, 예.
이 방법이 이제, 이제 저희가 다른 세무사 여러 명하고 이제 개발한 방법인데 이게 개발되면서 컨설팅 시장이 확 이제 네, 커졌죠.
네, 커졌죠.
에스티에프 제일 많이 했던 금액 기억하세요?
어, 기억하죠. <laughs> 아니, 근데 청에서 나올지 알, 알고
얼마, 얼마?
<laughs>
대표님한테도 할 때 말씀드렸어요. 한 삼십몇 억, 삼십육억인가? 예, 하는데 당연히 나온다고 말씀드리는 게 맞아요. 그거 안 나온다고 했다가 나오면 나중에 큰일 나기 때문에 그 업체가 엄청 큰 업체예요. 그리고 <laughs> 굉장히 지방에서 엄청 큰 업체이기 때문에 어, 그거 할 때도 계약할 때 다 말씀드리고 진행했고요. 아니나 다를까 이십일 년도에 엄청 대대적으로 이제 나올 때 조금 그래도 저희가 지방이니까 움츠러 있다가 이십이 년도에 연락이 왔어요. 그 청에서. <laughs> 금액이 크면 청에서 연락이 와요.
금액이 얼마라고요?
원래 전체는 한 삼십몇 억을 해드렸는데요.
삼십몇 억.
어, 근데 이제 그 당시 했을 때 금액은 십육억이었어요.
십육억이요.
예.
그건 배우자만 했나요? 아니면
배우자하고 자녀분. 자녀분이 십억이고 배우자분이 십육억이었어요. 예. 그렇게 해드렸는데, 이제 그게 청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그거를 이제 그때 한참 이제 이슈되고 뭐 이럴 때였으니까 저희가 그거를 거기가 세금도 한 오억 가까이 냈어요. 그래서 제가 아니 그리고 그것도 빠르게 소각한 데가 그 당시 쟁점이었잖아요. 이 개월 내 소각한 데가 이제 대부분 이, 삼 개월 내 한 데가 먼저 나왔거든요. 제가 그때도 그랬어요. 아니 조사관님 여기 <laughs> 세금 때문에 빨리 소각한 거라고 세금이 없어가지고 했더니 본인도 다 이해는 하지만 어, 위에서 이렇게 내려온 지시 어쩔 수 없다 그래서 그 당시 행정소송이 엄청나게 진행되고 있을 때여가지고요. 저희 거를 그러면 소송 결과 나올 때까지 좀 미뤄달라 이렇게 얘기했고 그걸 오케이 하셔가지고 음, 잘 넘어갔습니다.
어차피 그거는 뭐 너무 무리한 과세,
네, 네. 네, 무리한 과세죠.
예, 예, 예.
네.
그래서 그 당시 행정소송 이기고 나서는 그나마 좀 주춤하긴 했었잖아요. 근데 지금도 나오고 있다는 사실 사실 조금 놀랍긴 하네요.
네.
그죠?
네.
지금 뭐 이제 기조가 이제 워낙 세수가 부족.
음.
맞아요. 올해도 그 얘기 하, 하더라고요. 한국 세무사 갔다가 이제 느낀 거지만 감평도 굉장히 그거 예, 감평 가액을요, 세- 국세청장님이 그걸 굉장히 많이 늘렸다.
음. 이슈가 돼서
그러니까 그만큼 감평에서 과세하겠다.
음. 특별 예산을 뭐 받았다.
예, 이렇게 얘기하는 거니까.
음.
이월 달에 그 국세청에서 발표한 거 보니까 뭐 세금 감평 통해서 일 조 정도 더 얻겠다고.
네, 맞아요.
네, 네.
음, 네, 음, 네,
단독주택, 단독 빌라 이거 또 한다고 그랬죠.
고가 주택까지.
네.
음.
세 번째는 자기 주식인데, 자기 주식은 사실 작년에 이것도 많이 하셨죠.
네, 많이 했어요.
자기 주식은 이걸 한 것도 이슈고 없애는 것도
음. 음. 네.
맞아요.
네.
이슈고 이 자기 주식 가치를 떨어지는 것도 이슈고,
예, 네, <laughs> 맞아요.
네, 맞아요.
이건 사실 할 얘기가 많은데
네, 네.
네.
이건 어느 세무사님이?
네, 제가 네, 말씀드릴게요. 어, 자기 주식이 항상 세트로 이제 들어가는 게 가지급금 해결할 때 일 차적으로 이제 검토하는 게 자사주와 이제 증여의소각 이렇게 하는데요. 보통 이제 두 가지 방법을 요즘 많이 하거든요. 그, 거기에 자본금이 좀 많으면 이제 신이익소각까지. 예, 이렇게 하는데 자사주는 사실은 자사주 하는 것 자체는 별로 문제가 안 되고 뭐 그거에 대해서 예전에는 어, 자사주의 목적을 좀 이제 어느 정도 충족을 해야 되고 그거에 대해서 사후관리 조사가 나온다고 생각했는데 거의 안 나왔어요. 예. 세율을 이제 올리면서 이제 그 조사가 이제 멈춘 걸로 저희는 생각이 되고요. 자사주 양도소득세 세율을.
자사주라는 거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을 회사에 이렇게 파는,
음,
네.
팔아서 이제 그 대금을 받는 건데,
네. 그러니까 주식 가치가 굉장히 높은데 사줄 대상이 없고 그 사줄 대상이 이제 본인 그 회사인 거고요. 회사에서는 자사주를 받아서 투자 자금을 이제 돌려주고. 근데 이게 상법의 개정으로 이제 가능해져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저희가 작년에 어, 이 자사주를 실행하는 것보다 자사주를 없애달라는 그 요청이 훨씬 많았어요.
음, 이게 훨씬 더 많았죠. <laughs> 어마어마한 자산.
네, 이게 컨설팅 시장이 이제 커지면서 가업 승계까지 이, 이 니즈가 이제 워낙 이제 대표님들도 연세가 많아지시고 하셔서
예, 예, 예.
자사주를 왜 없애야 되는 거죠?
어, 자사주도 그 투자한 주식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세법에서는 투자한 주식에 대해서는 어, 사업무관 자산으로 보고 있어요.
가업승계 할 때.
가업승계 증여특례 할 때, 가업상속 공제나. 그러니까 자사주가 많으면 전체 자산 중에 그 비율을 따져서 증여특례나 상속공제를, 가업상속공제를 할 때 이제 일반 상속이나 일반 증여세 세율을 이제 부담을 해야 되는 거죠. 굉장히 그게 부담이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자사주가 또 주식 가치를 올리기도 하고, 어, 예전에 뭐 일, 이억으로 자사주, 아, 이제 별 생각 없이 자사주 취득하셔서 돈 빼서 가져가셨는데 지금은 자사주가 십억. 회사가 이제 성장할수록 자사주도 늘어나니까요, 금액이. 그러면 십억으로 자사주가 이제 늘어나 있기 때문에 가업승계의 큰 걸림돌이 되는 거죠.
그 자사주 많이 없애졌어요, 작년에?
네, 저희가 자사주도 많이, 네, 여러 가지 연구로 없애드려서 뭐 굉장히 만족해 하시는 것 같아요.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제일 만족도가 좀 높은 것 같아요, 자사주 없애는 게.
한 가지만 뭐 어떤 식으로 하시는지.
어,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인데, 뭐 많이 아시는 증자. 예, 저희가 이제 증자에서 자사주를 이제 주식 가치를 낮추는 방법. 그러니까 자사주는 신주인수권이 없기 때문에 자사주를 제외하고 나머지 주주들이 동일하게 굉장히 큰 금액을 증자를 해버리면 자사주 금액이, 어, 이제 줄어들고요. 지분율이 줄어드니까 자사주가 굉장히 많은 부분을 이제 뺏기는 거죠. 자기 본인의 시가를. 그래서 이제 굉장히 많이 줄어들어요.
자사주, 그쵸.
네, 그런 다음에 그 이제 자, 줄어든 자사주 금액을 뭐 다른 그 법인이 있으면 자녀 법인, 특히 이제 자녀가 주주로 있는 법인에 파신다든지, 아니면 대표님이 증여 후 소각 같은 방법으로 좀 돈을 세금 없이 마련하셔서 이 자사주를 사오신다든지, 그런 다음에 증여특례까지 이렇게 많이 해드렸고요.
음, 오히려 이제 낮아진 경우도 있으니까요. 올라가는 경우도 있는데요. 드물게 <laughs> 낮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laughs> 이제 그럴 경우는 좀 매매 이렇게 해서 또 가져오실 수도 있죠.
제 생각에는 이제 자사주를 뭐 하지 말아야 된다, 이제 이런 건 아닌데, 어떻든 간에 우리가 좀 생각을 좀 하면서,
네. 그러니까 승계를 좀 엄두에, 염두에 두지 않으신 대표님도 있어요.
음.
나는 우리는 승계랑 관련은 없고 단지 그냥 가지급금만 좀 정리해 주세요.
음.
이런 데는 사실 이제 자기 주식을 많이 하시죠.
네. 그리고 이번에 제가 그저껜가 이제 전화를 받았는데 회사에 그 임직원들한테 주식을 다 이제 주신 거예요. 나눠주셨는데 이제 그 퇴사를 이제 앞두고 주식을 좀 사오는데 그 금액이 워낙에 크니까 그냥 이제 회사가 자사주로 사오는 걸 저한테 이제 문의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퇴사를 하면 특수관계가 이제 소멸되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대표님이 가져오시라고. 왜냐면 회사가 가져오면은 그거는 이제 특수관계가 있으니까 법인과 주주 간의 이제 특수관계를 따져서 시가로 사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다 놓치시는 거죠.
네, 그,
특수관계 없다. 이게, 이게 법마다 특수관계가 <laughs> 다른데 본인 생각에는 없을 것 같으니까 자사주도 액면가로 하시는 업체들이 있어요.
음,
실제로 저희 업체 중에 <laughs> 깜짝 놀랐, 놀랐거든요.
음. 네, 네,
<laughs> 이제 그런 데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때는 그 법인세법상 특수관계라는 거죠.
네, 네. 그래서 특수관계가 있으시니까 시가로 사오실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대표님께서 개인적인 거래를 하시면 이거는 특수관계가 없어서 액면가액으로 싸게 거래를 하실 수 있다. 네, 삼십 퍼센트 이상 주식을 가지지 않은 퇴사한 직원이었기 때문에 네, 괜찮았고요.
그지?
그래서 그 돈이 개인적인 자금 대표님 없으시면 그걸 하시고 그 다음에 뭐 다른 방법으로 가지급금을 없애드리는 게 훨씬 더 낫다. 왜냐면 이제 보통은 다 승계를 생각하시니까 자사주가 걸림돌이 되니까요. 그러니까 그 처음에 자사주를 하기 전에 많은 고민을 하시고 진행을 하셔야지 나중에 이제 문제가 없으시니까요.
네, 자기 주식은 이제 그런 것들의 승계를 생각하시면 저희도 사실 제한을 잘 드리지는 않아요.
네 번째는 이제 복수법인. 요새 어디 업체 가시면 다들 뭐 법인 한두 개씩은 다 갖고 계시죠.
어, 네, 요즘엔 특정 법인이라고 해서 자녀 법인을 다들 이렇게 많이 만드시고요. 만드신 걸 좀 활용하시기 위해서 사실 이제 많이들 이제 고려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 말고도 원래, 원래가 이미 다 만들어가지고 두 개가 잘 운영되는 회사들도 있어요. 이제 그럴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두 군데 회사를 다 평가를 해보고 가장 예를 들어서 그 가지급금이 저희가 적정 범위 내가 보통 한 그래도 오억 이내? 육억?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게 그나마 나은 거고, 뭐 진짜 뭐 이십억, 삼십억, 사십억 이런 데들이 있거든요. 그럼 그런 데는 저희가 여러 개 플랜을 다 섞어서 사실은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세금이 적은 거부터 이제 올라가서 이십 퍼센트 이렇게까지 하는 것들을 다 고려했을 때 저런 복수법인의 주식 매매를 또 이제 하나의 컨셉으로 갖고, 어, 그나마 이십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뭐 이렇게 하는 선에서 좀 정리하는 것들을 좀 제안 드릴 수 있어요. 예.
다섯 번째는 이제 개인적으로 부동산 가지고 있으시면서 이제 법인에 부동산을 매각을 해서 가지급금 없애는 방법인데요. 어, 아까 이제 말씀드린 이제 농지를 취득한 대표님 같은 경우에도 어, 회사가 이제 사용할 부동산에 대해서 농지인 상태에서 취득을 하다 보니까 대표님께서 회사 돈으로 가지급금 만들어서 대표님 개인 명의의 부동산을 이제 사셨거든요. 이제 그럴 경우에는 어, 저한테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결했으면 좋겠냐 물어보셔서 제가 어, 이 지목 변경은 이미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목 변경을 해서 대표님 개인적으로 갖고 계시고, 어, 법인에 이제 그거를 넘겨서 가지급금을 해결하면 취득세가 또 추가로 나오니까, 어, 그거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셔서 만약에 이제 이 취득세가 부담이라고 하면 부동산 처분보다는 그냥 이제 다른 방법 가지급금을 해결하는 거 먼저 고려하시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부동산 처분은 저희도 제한을 맨 마지막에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부동산 처분은 어, 이제 세금이 뒤따라오는 세금이 뭐 부가세라든지 뭐 소득세, 양도소득세, 그리고 취득세 이런 부분을 다 검토를 해서 이제 적정하게 이제 그게 맞을 때 하시는 방법이고요. 어, 아까 이제 좀 전에 소개해드린 그 사례에서 농지를 지목 변경을 해서 이제 그 부동산으로 넘기는 게 나을지를 이제 물어보신 그분께는, 제가 문의하신 분께는 어, 가업승계를 염두에 두고 있다면은 그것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이 부동산이 계속 그 사업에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하면 자녀한테 개인적으로 갖고 있다가 어, 승계를 하게 되면 그 임대업이라서 법인이 사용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임대업이잖아요. 임대용 부동산이기 때문에 자녀한테 이제 증여할 때 세금이 나오는데 지금 취득세, 이제 별로 그 시세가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양도소득세가 없는 상태에서 취득세만 부담을 해서 법인에 넘기면 이제 증여특례나 다른 방법으로 손쉽게 이제 그 승계가 되기 때문에 그걸 고려해서 이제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검토를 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많이들 알고 있는 방법인데요. 퇴직금도 하나의 또 방법이에요. 사실은 우리 대표님들이 한 군데 업체에서만 사실 이제 근무하신다 그러면 사실 그거는 지금은 현실적인 퇴직밖에 안 되시기 때문에 하실 수가 없지만 뭐 두 군데, 세 군데 이렇게 다 급여를 받으시면서 하시는 또 대표님들이 있으세요. <laughs> 그러면 이제 다른 회사 쪽에 퇴직금을 좀 정리해서 가지급금으로 좀 하자. 이제 이렇게 이것도 하나의 좀 방법이 되실 수는 있으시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오히려 여러 개 법인을 운영을 하시라고 이제 이렇게 또 말씀도 드려요. 전략적으로 이제 퇴직금을 활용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퇴직금으로 활용해서 또 주식 가치가 좀 떨어지면 뭐 그때 이제 증여특례를 한다든지 이런 게 좀 조절이 되니까요.
네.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로는 어, 보증금을 올려서 네, 하는.
보증금.
네, 네. 그래서 개인적인 부동산에 법인이 이제 그 들어와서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하면 이제 보통은 보증금을 안 받으시고 임대료를 받거나 임대료를 이제 포기하시고 그냥 무상으로 이제 그냥 제공하거나 이렇게 해서 세무조사가 나오면 무상 제공에 대해서는 이제 오히려 과세가 되는 그게 이제 또 논점이 될 수도 있고 위험이 있고 이제 이런 경우에 저희가 보증금을 좀 올려서 시세만큼 어, 이렇게 올려서 가지급금을 좀 이제 해결하자 이런 제안도 해서 여러 건 네, 진행을 했어요.
네, 실제로 있어요. 진행되는 데 있어가지고 지난달에 보니까 그 대표님이 급여가 칠억. 근데 거기에 공동대표니까 각각 칠억씩 급여를 받아가시고 실제 임대료도 되게 많이 받아. 그 건물이 한 백칠십억짜리다 보니까 그래서 그렇게 한, 하면 세금은 되게 많이 나오지 않냐는데 가지급금이 거기가 대략 한 이십억이었거든요. 그래서 보-, 임대보증금을 좀 시세에 맞게끔 조정해서 하니까 오히려 임, 보증, 임대료는 줄이고 보증금은 늘려서 그거를 가지급금을 해결해서 오히려 훨씬 나았게끔 조정해서 제안했더니 이제 그게 또 잘 된 케이스도 있어요. 네네, 그럼요.
네, 소득세도 이제 간주임대료 부분도 이제 간주임대료로 부가세 내는 부분이 있지만 이제 소득세 측면에서는 그 취득원가를 차감해주고 그 임대료가 간주임대료가 계산이 되기 때문에 아마 실제 그냥 월세 받는 것보다는 훨씬 줄어드실 거예요.
예.
종합소득세가.
어, 가지급금 정리할 때 이제 주의할 점은 그러면 뭐가 있냐라고 했을 때요. 어, 이제 저희가 이제 이런 거예요. 그 예를 들어 가지급금이 한 십몇 억 있는데 그러면은 제가 항상 체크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어, 그동안 인정이자를 잘 계산했는지. 어, 만약에 이제 막상 이제 해보면요. 그 실제로는 인정이자를 내지도 않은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나마 <laughs> 잘 계산해서 낸 데들은 다행인데 그, 그거를 다른 계정, 뭐 예를 들어 매출채권 이런 데다가 숨겨놨다가 어, 없는 거를 갑자기 우리가 십억을 드러내서 <laughs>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음. 음. 아니, 근데 이건 잠깐 번외인데, 아니, 실제로 지방에서는 있지도 않은 예적금 계정으로도 가지급금을 이제 해 놓은 데도 있고, 아, 현금은 정말 많고요.
그래, 예. 음. 음. 현금으로 온 데도 있잖아요. 어.
이번에 또 들은 게 부동산 건물로 나서 감가상각을 해서 없앴다고 <laughs> 그 얘기를 들었어요, 이번에. 그래서 저희 진짜 깜짝 놀랐어요.
없는 부동산. 지방에 조금 이상한 게 많더라고요.
어, 그래서 굉장히 창의적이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사실은 그래서 이제 인정이자를 저희가 계산을 했는지 안 했는지에 따라서요. 저희가 실행하는 플랜에 나중에 소각하고 나서 대가를 지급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이제 또 그 핵심적인 이슈가 될 수가 있어요.
그 자금 추출 흐름을 또 만들어야 되겠네요.
아, 네, 이제 왜, 왜냐면은 그걸 뭐, 그러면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그나마 낸 데들은 저희가 상계에서 또 하는데요.
네.
어, 이제 그게 아닌 데는 또 다른 이슈가 있어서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 인정이자 계산 잘 했는지. 어, 그리고, 어, 당연히 가지급 많으면요. 그거만으로도 세무조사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가, 이 우리가 이제 그런 이 가지급금 할 때는 어, 그 규모 이런 것들을 좀 고려해야 된다. 너무 많이 있으면 세무조사 받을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알고 계셔야 되고요. 어, 가지급금 결국에는 이게 사실 문제점 같은 거예요. 이거는 고려사항보다는 우리가 사실 이런 거죠. 주식을 증여하거나 나중에 상속받거나 할 때 가지급금은 자산이잖아요. 그러니까 주식 가치를 항상 올리기 때문에 <laughs> 그런 것들을 가급적 고려하셔가지고 우리가 가지급금을 반드시 정리해야 된다.
오늘 가지급금 관련해서 최하영 고경미 세무사님하고 좀 알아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